이천사 년 대한민국의 모든 여심을 뒤흔들어 놓은 최고의 드라마 파리의 연인입니다. 최고 시청률 오십칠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뜨거운 사랑을 받은 이 드라마에도 한 배우의 안타까운 사연이 숨어 있었는데요.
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 저 남자 내 애인이다. 왜 말을 못하냐고!
매회 주옥 같은 대사들을 쏟아내며 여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 박신양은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며 감미로운 노래로 사랑 고백을 하는 등 최고의 로맨티스트로 분했고,
파리 연인의 박신양.
그 결과 연말 시상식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. 게다가 왕성했던 스크린 활동에 비해 안방 극장에서는 이렇다 할 히트작이 없었던 박신양은 이 드라마 이후 전의 전쟁, 바람의 화원, 사인을 연달아 히트시키며 브라운관에서도 최고의 흥행 배우로 거듭나게 되는데요. 이 모습을 지켜보며 눈물 흘렸을 안타까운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? 그 비운의 남자 배우는 바로 아시아의 황제 배용준이었습니다. 이천이 년 겨울연가 이후 최고의 톱스타로 등극한 배용준. 당시 그는 국내는 물론 아시아의 Hallyu 스타로 발돋움하고 있었으니 대작 드라마 파리의 연인 주인공 역의 일 순위로 캐스팅 제의를 받은 건 당연지사였을 터. Hallyu 열풍을 이끄는 선두주자로서 연기력의 확장이 필요했던 배용준은 데뷔 구 년 만에 스크린에 도전하게 됩니다. 결국 그를 대신해 박신양이 캐스팅된 것인데요. 그 후 배용준은 팔월의 크리스마스와 봄날은 간다를 히트시킨 허진호 감독의 멜로 영화 외출을 선택했지만 결국 파리의 연인 대신 외출을 선택하고 흥행도 작품성도 인정받지 못하게 된 배용준.
전 이런 긴장감이 좋더라고요.
비록 대박 드라마 파리의 연인은 놓쳤지만 여전히 아시아를 주름잡는 최고의 Hallyu 스타로 불리는 배용준이 차트위크 명단 공개 팔 위에 올랐습니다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-four dot net.